반갑습니다. 김지영 목사입니다. 오늘은 오월 학원복음화의 첫 번째 문을 여는 주간입니다. 어, 지난주에 세계 선교대회가 있었는데요. 우리 렘넌트들이 해외 선교사님들과 많은 해외 사명자들을 실제로 보면서 이삼칠을 눈앞에 보고 세계복음화에 대하여 그림을 그려지는 그런 축복의 시간표가 되었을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르고 있는 렘넌트들은 분명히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을 치유하고 살릴 미래의 세계 지도자들입니다. 아멘. 우리는 지금 하나님께서 택하신 세계 지도자들을 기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오월에도요, 이 학원복음화 메시지를 전달하면서 우리 렘넌트들이 앞으로 세계 지도자로 세워질 것인데 그 삶에 뿌리가 내려지는 그런 응답받는 오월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지금 후대를 기르고 있는 모든 부모 교사들이 정말 우리 렘넌트들을 위하여 이십사 시 기도하며 미래의 세계 지도자들을 기르는 이십사 제자팀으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먼저 오월의 서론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오월에는요, 이 세계 선교대회의 그 은혜를 이어받아서 이제 우리 렘넌트들에게 전 세계를 볼 수 있는 그 세계관이 바로 세워지는 그런 달이 되기를 바랍니다. 지금 우리 렘넌트들이 이 세계를 보면서요, 불신자 어린이들처럼 연예인 보면 부러워하고 돈 많으면 다인 줄 알고 막 이런 그런 수준 되면 안 됩니다. 지금 이 시대가 무슨 시대냐? 정신병 시대입니다. 사회는 점점 발전하고 문화도 과학도 발전해 나가는데 개인 개인은 정신병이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우리 곁에 가득합니다. 중독도 정신병 아닙니까? 마약 중독, 알코올 중독, 도박 중독, 게임 중독, 각종 중독에 어린아이들마저도 이 중독에 지금 이렇게 무너지고 있는 그런 시대입니다. 그래서 전 세계가 재앙 시대예요. 전쟁과 기근과 지진 같은 재앙뿐만 아니라 정신적으로 영적으로 가장 심각한 재앙을 겪고 있는 재앙 시대입니다. 바로 이것을 볼 수 있는 눈이 우리 렘넌트들에게 열려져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 근본 원인을 알아야겠죠. 사탄의 열두 가지 각인이에요. 사탄이 주는 열두 가지 각인이 전 세계 사람들의 영과 마음과 생각을 다 장악해 버렸기 때문에 이 시대가 재앙시대가 된 거예요. 이번 기회에 사탄의 열두 가지 각인 한번 또 복습해 주면 좋겠죠. 창세기 삼 장 나중심, 창세기 육 장 돈이면 다 되는 줄 아는 물질 중심, 창세기 십일 장 내가 유명해지고 내가 출세하고 내가 성공하면 그게 다인 줄 아는 성공 중심, 이런 탐욕 속에서 다른 사람들을 짓밟고 그러면서 어떻게든 살아남으려고 애쓰지만 오는 거는 고통밖에 없잖아요. 이루어지지 않는 허무함과 고통과 좌절과 절망 속에 병들어가고 죽어가고 있습니다. 그게 불신자 여섯 가지 상태의 고통입니다. 이, 이걸 좀 해결해 보려고 하는 게 사도행전 십삼 장의 무속, 사도행전 십육 장의 귀신, 사도행전 십구 장의 우상. 그러나 해결되지 않습니다. 다람쥐 쳇바퀴 도는 사탄의 열두 가지 속에 여전히 전 세계가 정신병 시대, 중독 시대, 재앙 시대예요. 그 시작이 뭐라고요? 각인이 사탄의 각인이라서 그래요. 이 각인은 어떻게 바뀔 수 있냐? 어떤 방법으로도 바꿀 수 없습니다. 뭐 정신병 약을 먹던 상담 치료를 하든 잠깐의 도움이나 잠깐의 기분 전환은 될지언정 이것이 근본 치유는 될 수 없습니다. 영혼 구원은 줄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신 오직 한, 하나의 해결책, 오직 그리스도예요. 그리스도로, 이 그리스도를 내 마음의 구주로 영접하고 그리스도로 각인되었을 때만 이 사탄의 주는 각인과 이 재앙 운명에서 빠져나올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요, 지금 뭐 하는 시간표냐? 우리 렘넌트들이 지금 선교사님들처럼 비행기 타고 전 세계 다닐 수 있는 그런 시간표가 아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 렘넌트들을 미래의 세계 지도자로 이미 선택을 하셨거든요. 그러면 우리 렘넌트들은 지금 하나님께서 주신 이 칠칠칠 망대 여정 이정표를 내게 새롭게 각인하는 겁니다. 어떻게 해요? 깊이 호흡하고 기도하면서요. 우리가 여러 가지 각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지만 최고의 방법은 기도입니다. 우리가 깊이 호흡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하고 사탄 마귀를 결박시키며 이미 내게 주신 칠망대, 칠여정, 칠이정표를 내게 각인할 때 내게 있는 어둠과 저주가 떠나가는 겁니다. 가장 먼저 나의 뇌가 살아납니다. 알게 모르게 여러 가지 영상물과 이런 문화 속에서 찌들어가고 있던 나의 뇌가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살아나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은 알지도 못하고 받을 수도 없는 영적인 힘이 내게 회복되는 겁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거, 나의 영원한 배경, 아무도 막을 수 없는 이 보좌의 축복과 연결이 되는 겁니다. 지금 우리 렘넌트들은 바로 이게 필요합니다. 우리 렘넌트들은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의 저주와 재앙을 꺾을 미래의 세계 지도자들이에요. 그렇다면 지금부터 오직 그리스도로, 그리스도께서 주신 망대 여정 이정표로 각인하면서 전 세계 살릴 그 힘을 준비하는 겁니다.
자, 이 오월에는요, 학원복음화가 일과 갈보리산, 이과 감람산, 삼과 마가다락방, 사과 안디옥, 이렇게 전도자의 이 빛의 이정표가 쭉 나오고 있는데요. 이 오월의 학원복음화 메시지가 전달되면서 우리 렘넌트들이 미래의 세계 살릴 치유자로, 서밋으로, 지도자로 이 삶이 뿌리가 내려지는 그런, 어, 한 달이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네, 어, 일과 갈보리산 이정표에서 묵상 주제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나의 가장 큰 고민이 무엇인가요? 예수님은 다 이루었다고 하는데 사실 아직까지 나에게 고민도 있고 문제도 있잖아요. 그런데 이거는 예수님이 힘이 없어서 응답을 못 해주시는 게 아닙니다. 우리 렘넌트가 뭘 잘못해서 응답을 안 해주시고 이런 게 아니라니까요. 예수님은 모든 문제 끝냈어요. 그런데 아직도 나에게 해결되지 않는 부분이 있다면 그것은 세계복음화를 하기 위해서 남겨두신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나의 약점과 나의 장점, 나의 어려운 부분과 내가 받은 축복, 이 모든 것을 다 모아서 미래 세계복음화 할 수 있는 지도자로 나를 준비시키고 계신 거예요. 그럼 이걸 기도문으로 한번 적어보게 하는 겁니다. 어, 저는 렘넌트들에게 기도문을 적어서 이대로 기도해라 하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이고요. 또 그보다 더 좋은 방법은 아이들의 머릿속에서 스스로 생각하고 그 시-, 마음의 신앙의 고백으로 기도문을 적는 게 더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좀 서툴더라도 우리 선생님들이 옆에서 조사나 뭐 술어 이런 부분 조금 도와줘서 문장이 되게끔 만들어줘가지고 정말 하나님 감사합니다, 마지막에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까지 스스로 기도문을 적을 수 있게 해주세요. 그리고 소리내서 신앙 고백으로 기도하게 해주세요. 하나님께서 너무나 귀하게 받으시고 일생을 두고 응답해 주실 겁니다. 어, 우리 렘넌트들이 말씀을 머리로 깨닫고 편집되어질 뿐만 아니라 기도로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기도 제목이 설계가 되어지고 그 미래가 세계복음화의 미래로 디자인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네, 본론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면서 다 이루었다 하셨어요. 그렇다면 우리 렘넌트들 눈치채야 됩니다. 예수님이 힘이 없어서 로마 병사들에게 잡힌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죽은 자도 살리시고 바다 위도 걸어가시는 분인데, 아니 로마 병사들의 그 창과 칼을 이기지 못하시겠습니까? 아니죠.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것은 이유가 있어서 다 이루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은 예언된 사건이에요. 예수님은 처음부터 십자가에 죽기 위해 이 땅에 태어나셨고 십자가에 죽으심으로써 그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이루신 겁니다. 왜 십자가에 죽으셔야 했나요? 이사야서 오십삼 장 일 절 육 절에 나와 있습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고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채찍에 맞으시고 못 박히시고 피 흘리시고 고난 당하심으로 했, 고난 당하심으로 해서 이 사탄의 열두 가지 각인으로 망할 수밖에 없는 내가 그 십자가에 함께 죽고 함께 살아난 거예요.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만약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지 않았다면 우리는 여전히 사탄이 주는 그 열두 가지 각인 속에서 고통스러운 삶을 사, 살다가 허망한 것을 향하여 열심히 달려가다가 결국은 지옥에 가게 되는 영원한 멸망을, 멸망을 맛볼 뿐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대신 죽어주셨어요. 예수님이 죽으신 것에 우리도 연합하여 함께 죽은 거예요. 어, 로마서 육 장에 보면요, 이 연합에 대한 교리가 잘 나와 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심으로 해서 죽을 수밖에 없던 나의 옛사람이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나의 과거, 나의 현재, 나의 미래 모든 문제 완전히 한 번에 끝내버리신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 절 오 절 보면요, 성경대로 죽으셨다고 돼 있습니다. 성경대로 다시 살아났다고 돼 있습니다. 성경에 미리 죽을 것이라고 예언하셨고 미리 살아나실 것이라고 예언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힘이 없어서 무슨 죄가 있어서 연약해서 돌아가신 것이 아니라 예언된 사건으로 십자가에 죽으시고 그로 말, 그로 해서 우리에게 삼백 퍼센트 준비를 해주신 거예요. 요한복음 십사 장 이 절에 보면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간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하여 삼백 퍼센트 준비하시기 위해 죽으신 겁니다. 우리에게 또 다른 보혜사 성령을 우리에게 주시겠다고 했습니다. 예수님이 죽으시지 않았다면 성령이 우리한테 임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죽음은 예언된 사건이에요. 그리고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역사적인 사건입니다. 이 말은 무슨 뜻이냐? 실제로 역사가들이 목격했고 역사가들이 기록한 실제 사건이다, 이 말입니다. 예수님이 죽으시고 예수님이 부활하신, 부활하신 것은요, 누군가 지어낸 얘기가 아니에요. 사실을 사실 그대로 기록한 역사적인 사건이다, 이 말입니다. 이 예수님의 부활을 부인하기 위한 거짓말들이 많이 있습니다. 좀 알려주세요. 도난설. 예수님이 도, 돌아가신 후에 제자들이 그 시체를 몰래 훔쳐가고 예수님이 부활했다고 거짓 소문을 퍼뜨린 거다. 자, 보세요. 그 무덤의 돌, 돌문은요, 꽉 닫혀 있었어요. 열리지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런 헛소문을 퍼뜨린 걸 보면요, 예수님의 시체가 실제로 사라지긴 사라졌구나. 오히려 이걸 증명하는 거잖아요. 환상설. 제자들이 예수님을 너무 그리워한 나머지 예수님이 살아나신 것처럼 환상을 봤다. 아니, 무슨 환상을 오백 명이 한꺼번에 보고 그럽니까? 자, 그런 이런 소문이 돈 거는 뭐냐? 실제로 보기는 봤다 이거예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봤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환상설이란 거짓말을 퍼뜨린 거예요. 또 마지막 기절설.
예수님이 신, 진짜 죽은 건 아니고 잠깐 기절했는데 기절했다가 다시 정신 차리고 일어나서 무덤에서 떠났다 이런 거예요. 이게 말이 됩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성경에는요, 무덤에 돌문도 닫혀 있었고요. 또 그, 어, 예수님의 시체를 감싼 그 세마포가요, 그 사람의 형태 그대로 세마포가 있었다고 돼 있어요. 아니 그럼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서 세마포를 어떻게 하면 안에 공기 주머니라도 집어넣어서 다시 감쌌다는 말입니까? 말도 안 되잖아요. 예수님이 다시 부활하셨습니다. 빈 무덤이 그 증거예요. 예수님의 무덤은 비었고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뭔가요? 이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과 부활이 과연 나와 무슨 상관이 있냐는 겁니다. 여러분, 아까 제가 연합교리를 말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것은 이 사탄의 열두 가지 각인 속에 죽을 수밖에 없는 과거에 내가 십자가에 함께 죽은 거예요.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과 함께 이제는 세계복음화할 새 생명으로 내가 새로 부활해, 부활했다는 겁니다. 내가 바로 새 사람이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고 이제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내가 연약하고 무지하고 무능하고 실수투성이 내가 사는 게 아니라 이제는 예수님의 성령으로 힘, 성령을 받아서 세계복음화의 사람으로 나도 부활했다. 새 사람이다. 이 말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나의 문제, 나의 약점, 나의 상처, 나의 장점, 나의 응답, 이 모든 것은요, 세계복음화를 이루어 나가는 시작점에 불과한 겁니다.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을 모아서 세계복음화가 되어지도록 나를 이끌어 나가시는 겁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왜 말씀을 주셨을까요? 옛날에 너희들이 가지고 있는 그 각인, 사탄이 준 열두 가지 각인으로는 세계복음화 할 수 없기 때문이다. 세계복음화의 길을 가다 보면 어려운 일도 생기고 이상한 일도 생기고 놀란 일도 생기는데 옛날에 각인 가지고는 끝까지 갈 수가 없어요. 중간에 포기하고 무너져 버립니다. 엠마오로 간 두 제자가 그런 제자였잖아요. 예수님 부활했다는 소문을 듣고서도 다락방에 숨어있던 제자들이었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은 부활하셔서 제자들을 찾아가셨습니다. 숨어있던 제자, 실망하고 낙심하고 포기하는 제자들을 찾아갔습니다. 새로운 각인을 주셨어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다 가진 내가 땅 끝까지 영원히 너희와 함께한다. 세상 끝날까지 항상 함께한다. 두려워하지 마라. 세계복음화의 증인되라.
그래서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 이십 절에도 만민에게 이 복음을 전파하라. 왜요? 만민이 사탄의 열두 가지 상태 그 각인 속에서 망하고 있으니까 살아날 수 있는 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하라. 우리의 능력이 아닙니다. 사도행전 일 장 삼 절 팔 절에 오직이 나옵니다. 오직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 오직 그리스도, 이 복음, 복음을 딱 붙잡고 위로부터 내려주시는 보좌의 권능을 받아서 땅 끝까지 내 증인이 되리라. 열심히 노력해서 되라가 아니라 너희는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 세계복음화의 지도자로 하나님이 이미 택하셨다. 오직 성령 충만 받으면 되게 하신다. 이 약속을 주신 겁니다. 우리 렘넌트들은요, 과거, 현재, 미래 아무것도 걱정할 거 없습니다. 나의 모든 문제나 나의 연약함이나 나의 실수나 또 나의, 어, 상처, 그런 문제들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은 세계복음화를 위하여 하나님이 나를 발판 삼으라고 내게 주신 겁니다. 하, 이제는 하나님께서 나를 통하여 이루어 나가실 그 미래의 삼백 퍼센트 준비해 나가면 됩니다. 뭔가요? 전문성 백 퍼센트. 전문성은 달란트를 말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렘넌트들에게 세계복음화할 수 있는 달란트를 분명히 주셨어요. 무엇이든지 분명히 주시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그것을 찾고 지금 내가 공부하고 학원 다니면서 기도하면서 이 달란, 이 달란트를 세계복음화할 전문성으로 길러나가는 겁니다. 현장성 백 퍼센트. 우리 렘넌트들이 이제 학교를 졸업하고요, 어, 여러 가지 분야로 이제 들어가게 될 거예요. 그럴 때 여러분, 필요 없는 건 할 필요가 없죠. 하나님의 절대 계획에 맞는 거, 당연, 필연, 절대의 일을 하면 됩니다. 그 현장을 백 퍼센트 살려버리는 거예요. 다윗이 그랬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다윗을 왕으로 세우셨을 때 다윗은 쓸데없는 일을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앞 이 후, 이 복음을 후대에게 전달할 수 있는 성전을 건축했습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사울왕 죽이지 않았습니다. 필요 없는 일, 쓸데없는 일입니다. 내가 꼭 해야 될 당연, 필연, 절대의 일을 하는 현장성 백 퍼센트, 그리고 미래성 백 퍼센트. 이거는요, 지속할 제자를 남기는 겁니다. 우리, 우리 렘넌트들이 또 내 다음에 올 다음 세대 전도자들을 위해서 기념비를 세우고 또 발자취를 남기는 겁니다. 그게 미래성 백 퍼센트. 지금부터 우리 렘넌트들 어릴 때부터 하나님은 나에게 세계복음화를 위하여 모든 것을 다 주셨다. 모든 축복을 내게 다 몰아주신다. 이 믿음을 가지고요, 지금은 준비하는 시간표 칠칠칠 기도를 하면서 미래의 삼백 퍼센트를 준비하는 그, 어, 우리 렘넌트들 되기를 바랍니다.
네, 그래서 갈보리산 이정표 묵상 주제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나의, 나의 가장 큰 고민은 무엇인가요? 그리고 그 고민은 어떻게 되었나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아 버리셨습니다. 나는 이제 세계복음화의 새 사람으로 새롭게 부활했습니다. 그렇다면 나의, 내가 가진 나의 약점과 장점이 세계복음화의 발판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내가 지금 배우고 있는 모든 기능과 학업이 세계복음화 발판이 되게 해주세요. 나의 상처, 슬픈 일, 그리고 나의 모든 응답과 축복이 다 세계복음화의 발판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렇게 기도문을 적어서 함께 기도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너무나도 귀중한 학원복음화 메시지가 또 선포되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정말 여호수아를 기른 모세처럼, 모세를 기른 요게벳처럼 이 하나님의 언약의 메시지를 후대에게 전달하며 영원한 전도자의 발자취를 남기는 주역 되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작은 헌신이 미래의 세계 지도자를 기르는 하나님의 도구인 것을 깨달아 오늘 또 주신 직분을 능히 감당할 수 있는 절대 보호자의 권능으로 우리 모든 후대 기르는 부모와 교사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